네, 안녕하세요. 어긋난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건축사 자격시험 응시 자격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예비 건축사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실무 수련과 학력 요건을 중심으로 핵심만 짚어드릴 테니 짧고 굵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기본적으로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하려면 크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먼저 한국건축학 교육인증원의 인증을 받은 오 년제 건축학대학교를 졸업하거나 인증받은 건축학대학원을 졸업한 후 실무수련을 삼 년을 거치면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고요. 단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하지 않은 아, 건축 비전공자는 건축학대학원에서 사 학기 이상 교육을 이수한 후 실무수련 삼 년을 거치면 건축사 자격시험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비전공자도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어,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외국 건축면허 취득자인데요. 외국에서 건축사 면허를 취득했거나 자격을 얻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국내에서 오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으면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무 경력은 개인 통상 실무 경력을 말하는데요. 외국 건축사 자격을 취득 후 경력이 아니고 어, 취득 전 예전의 경력도 포함한 개인의 통상 경력으로 산정을 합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인증된 대학 및 대학원 수료 후 받아야 되는 이 실무 수련과 외국 건축사 자격의 실무 경력은 서로 다릅니다. 실무 수련은 건축사법에 따라 건축사 사무소에 소속되어 건축사 등록원에 신고하고 감독 건축사의 관리하에 실무를 수련하는 체계적인 제도입니다. 반면 실무 경력은 건설기술인으로서 건설기술인 경력증명서상 기재되는 토탈 경력을 말합니다. 실무 수련과 실무 경력은 엄연히 다르다는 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 면허 취득자는 통틀어 오 년 이상의 건축에 관한 실무 경력이 있다면 실무 수련을 받지 않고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가 가능하고요. 더하여 현행법 시험 과목 중에 대지계획 과목이 면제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건축사 자격시험이 개편될 예정인데요. 개편된 시험 과목 중에서도 대지계획 분야는 지금처럼 똑같이 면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개편 예정이던 건축사 자격시험 제도가 조금 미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최근에 조달청에서 연구 용역 내용이 발주가 나왔는데 그 발주 내용을 보면은 어, 이천삼십이 년부터 전면 개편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것은 제가 다음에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건축학 교육인증원의 인증을 받지 못한 비인증 오 년제 건축학대학 및 비인증 건축학 대학원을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실무수련을 사 년 채우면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서조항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수를 하셔야 건축사 자격시험에 계속해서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지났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해당이 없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일 전에 비인증 건축학 대학이나 건축학 대학원을 졸업하신 분들이 실무수련 사 년 채우면, 어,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축사 예비시험 합격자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폐지된 건축사 예비시험에 합격한 자에 한해서 건축사 예비시험 응시 자격 취득일로부터 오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올해와 내년 이제 이 년 남았습니다. 이 부분도 실무 경력과 실무 수련의 차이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네, 앞으로는 건축사 예비시험 합격자와 비인증 학교 졸업자는 점차적으로 건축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없어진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당 기한 내에 건축사 자격을 취득하시지 못한 예비시험 합격자분들과 해당 기한 내에 비인증 학교 교육과정을 이수하지 못하신 분들의 불만의 민원이 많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예기간을, 어, 상당히 오랫동안 줬었던 부분이라 관련 법이 개정되지 않는 이상 변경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각종 토론회를 통해서 사 년제 건축대학 졸업생들도 응시가 가능하도록 학제에 따라 실무수련 기간에 차등을 두는 방안이나 건축사 예비시험을 부활시켜야 한다는 등의 논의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응시 자격에 관한 법 개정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개정이 되었었고, 상당히 오랜 기간 유예 기간을 준 것을 감안한다면 법 개정에 맞춰 응시 자격을 갖춰왔던 분들이 또 다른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네, 건축사 예비시험 합격자가 응시 가능한 기한인 이천이십육 년을 끝으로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시험 제도가 바뀌게 되는데요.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현행 수작업 작도 방식의 시험 방식을 배제하고 컴퓨터 기반으로 하는 씨비티를 전면 실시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연구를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서 짧게 잠깐 언급해 드렸듯이 최근 조달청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칠 년에서 오 년 연기된 이천삼십이 년부터 어, 컴퓨터 기반의 시험을 하는 것으로 유추되는 듯한 자료가 공개된 바 있습니다. 어, 해당 내용은, 어, 다음에 별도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시험 방식 변경에 대한 확정적인 얘기가 나오지 않고 있었죠. 이천이십칠 년 이제 앞으로 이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께서는 많이 답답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와중에 최근에 새로운 자료가 공개가 되어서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당초에 이천이십칠 년부터 시험 방식을 바꾸겠다고 했다가 갑자기 또 다시, 어, 오 년 연기해서 이천삼십이 년부터, 어, 시험 방식을 변경하는 것으로 보이는 자료가 공개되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 제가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앞으로 건축사 자격시험 응시 자격은 법이 개정되지 않는 이상 한국건축학 교육인증원의 인증을 받은 오 년제 건축학대학 또는 건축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실무수련을 받아야지만 응시가 가능하다고 짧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